이게 러시아만두 펠메니 들어보셨어요? 난 솔직히 처음 봤어. 그치만 여기도 우리나라 맨키로 만두에 상당히 진심이더라고. 거의 국민 음식이라고 생각될 정도니까. 그치만 좀 다른 게 보시다시피 피가 좀 두껍죠. 이런 거는 코리안 마인드의 상당히 깝깝한 포인트인데 사실 여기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어요. 우선 러시아는 이 자체가 메인 요리, 그러니까 주식으로 먹고 있는 만큼 역사적으로 무지하게 추운 날씨에서 견딜 수 있도록 탄수화물 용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린 거지. 게다가 조리법도 무조건
오, 왜 이렇게 끓어? 왜 이렇게 끓어?
끓이다가 물속에서 터지면 곤란하잖아. 그니까 피가 두껍게 개발이 된 거고, 요것들이 익으면 물 위에 둥둥 뜨거든요. 그게 다 됐다는 신호야. 자, 그러면 건져서 이 고수도 살살 뿌려주고, 또 신기한 게요, 여기는 간장에 안 찍어 먹고 이 사워크림에다가 만두를 찍어 먹더라고. 완성. 간단하죠. 다음으로 일본 교자. 보시다시피 한국 만두랑 모양새가 상당히 비슷해. 이 녀석은 구워 먹는 게 정석인데 꿀팁이 있어요. 해동 따윈 필요 없고 기름 두르고 교자의 평평한 곳이 바닥으로 가게 놓은 다음에, 그리고 꼭 필요한 건
뚜껑이 있어야 돼.
프라이팬 뚜껑 하나만 있으면 거의 식당 퀄리티를 집에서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물 넣고 덮어.
그러면 아래는 기름으로 튀겨지고요, 위에는 수증기로 쪄지면서 찐만두와 군만두를 동시에 먹을 수 있는 교자가 탄생되는 거지. 간단하죠. 한국만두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인도의 사모사, 우영우, 기러기, 역삼역, 토마토, 응? 커리 영화들 길거리 음식 favorite 중 하나로 꼽을 정도로 상당히 인기가 있는 녀석인데 보시다시피 왕만두 뺨때기를 후려치듯 상당히 묵직해요. 아니 어떻게 냉동 상태인데 냄새가 이렇게 나. 이 뉴델리의 풍미가 코끝에 살짝 걸리는데 두렵더라. 쪄먹을 순 없고요, 무조건 튀김 만두로만 가능해요. 이야, 이 향신료의 풍미가 온 집안에 퍼지는데 이것들이 신원 파악이 되지도 않을 정도로 떼거지야. 근데 살짝 탄 건가? 다음으로 이탈리아 라비올리. 응? 이탈리아에도 만두가? 사실 파스타예요. 이탈리아에는 파스타 종류만 1000가지가 넘거든요. 이 대표적으로 유명한 게 링귀니, angel hair, 스파게티, 푸실리, 펜네 들어보셨죠? 아무튼 바로 이 녀석들의 친구가 라비올리인 거지. 진짜 만두예요. 약간 해바라기 같기도 하죠. 요것도 한번 삶아주는 건데 어차피 팬에서 다시 조리를 할 거라서 완전히 삶지는 않고요. 살짝 데친 다음에 꺼내는 거지. 그리고 생크림을 넣고 졸여주면서 후추는 살짝, 향긋한 바질과 에멘탈 치즈도 살살. 완성. 그럴싸하죠. 다음으로 중국 샤오롱바오. 아마 만두 중에선 세계적으로 통먹고 있는 그야말로 가장 잘 치는 놈이에요. 푸바오 냄새나는 대나무 찜기까지 구입했어요. 진짜 제대로 쪘죠. 자, 이제 먹어봐야죠. 우선 러시아 펠메니, 이 고수향기 품은 두꺼운 만두피가 인상적인데 이 물에 끓여서 그런가? 이빨에 튕기는 기분 좋은 저항감에 느껴지는 양고기향. 이야, 그렇지만 솔직히 맛있진 않았어요. 이 만두피도 너무 두껍고 야채나 이런 것도 없이 생고기만 들어있으니까 쉽게 물리는, 그래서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많은, 게다가 같이 찍어먹는 사워소스는 진짜 생크림 같은 느낌의 산미가 팍. 다음으로 라비올리, 크림 파스타에 만두를 얹어 먹는 딱 그 느낌인데 이거 제대로더라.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이어서 중국 샤오롱바오.
육즙이 그냥 팍 터지는 게 와, 끝내줬어요. 왜 세계인들이 샤오롱바오에 환장하는지, 그리고 왜 이 녀석이 통인지 납득이 가는 첫인사였어. 그치만 한 가지 아쉬운 건 만두피가 너무 두꺼워서 이 보드랍게 넘어가는 느낌이 부족하더라고. 다음으로 인도 사모사. 이걸 만두라고 불러야 하나 싶을 정도로 어려워. 그 고로케 중에 카레 맛 나는 고로케 있잖아요. 딱 그 맛이더라고. 근데 만두피는 포춘쿠키야. 질기고 뻣뻣해. 솔직히 제가 좀 태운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향신료 맛이 신선하고 다 좋은데 어려워. 자, 마지막으로 교자. 역시 모양새부터 너무 익숙하잖아. 이 바닥은 바삭하고 위에는 촉촉한, 그리고 내용물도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딱 요런 게 우리 스타일이잖아. 자, 마지막으로 한국 만두도 하나 준비했어요. 이 찾다 찾다 제대로 발견했거든. 이 녀석 소개해드릴게요. 더미식 만두. 보기엔 그냥 평범한 한국인의 구황작물. 그치만 딱 먹으면 육즙이
와, 육즙 봐.
육즙이
미더덕도 아니고 사랑을 담아 뜨겁게 공격하니까 이거 뭐 화낼 수도 없고 이 장단 맞춰 더 힘차게 혼내줘야지. 딱 하나에만 집중하는 그런 스타일. 기교가 일절 없고 균형감에 신경 되게 많이 쓴 거 너 티나. 육수를 머금고 반죽이 된 이 보드라운 피가 살살 혓바닥에 비비면서 탁 씹으면 고기와 야채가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으니까 씹을 때마다 탄력 있게 느껴지면서 신선한 야채와 고기만이 뿜을 수 있는 달큰함. 이게 육즙이야. 잘 만든 돈가스는 소스가 필요 없는 것처럼, 아니 이것도 간장 생각이 안 나는 거야.
피가 쫀득쫀득해.
진짜 잘 만들어. 안에 깍두기 씹히는 게
그러니까 무슨 깍두기 같은 게 씹히지.
맛있어.
라인업도 심플하게 괜찮고 그래도 통과의례는 해야죠.
꿀 수가 없다. 역시 만두는 비냉. 야.
이거지.
자, 정리하면 확실히 대중적으로는 일본의 교자, 중국의 샤오롱바오가 호불호 없이 잘 맞을 것 같고요. 뭔가 외국물 먹은 녀석이 먹고 싶다 라고 한다면 러시아와 인도는 다가가기가 좀 어렵고요. 이탈리아 라비올리 추천할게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육즙 좋고 이 만두피 얇고 야채 싱싱하고 이 밸런스가 훌륭하게 딱 잡혀있는 느낌은 한국 만두, 그 중에서도 이 더미식 육즙 만두가 최고인 것 같아. 요새 날씨도 추운데 뜨끈하게 쪄 잡숴봐.